교통, 상권, 학군까지 다 갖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시세 차익은 8억 정도는 기본. 무주택자시면 무조건 청약을 해야 됩니다. 반갑습니다. 과천대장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윤기원입니다.
살기 좋은 도시로 뽑고 준 강남부터 3기 신도시 지정타까지 되게 많은 수요로 몰리고 있어요. 지금 가장 핫한 게 줍줍이라고 들었습니다. 줍줍이 정확히 뭔가요?
아파트 청약을 놓고 당첨이 됐는데 부적격 때문에 취소가 되는 세대들입니다. 기존 분양가 비슷하게 분양을 하니까 거기에다가 시세가 많이 올랐겠죠? 당첨만 되면 많은 시세 차익이기 때문에 로또 줍줍이라고 불리고 있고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과천에 단지가 있는데 혹시 어디일까요?
네, 과천자이 아파트 12세대가 줍줍으로 나왔습니다. 과천 본도심에 있습니다. 지하철 4호선까지 금방입니다. 이렇게 하면 200m, 이렇게 가면 300m 정도 되니까 초역세권이라고 볼 수 있죠. 정부 과천청사역에 GTX-C도 들어올 예정이 되어 있죠. 여기 과천 정부청사역 앞쪽에 있는 상권도 거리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학교도 과천고등학교, 청계초등학교가 있죠. 그래서 교통, 상권, 학군까지 다 갖춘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분양가는 어떻게 될까요?
네. 기존 분양가에 금융비 정도만 포함해서 나온다고 하니까 84 타입은 12억 정도, 그리고 59 타입은 9억 3천 정도 예상됩니다.
주변 시세는 그럼 어느 정도 될까요? 주변 다른 아파트들을 본다면은
과천자이 아파트 그 실거래 이력은 없지만 매물을 보면 59 타입은 17억, 그리고 84 타입은 20억 정도 하고요. 그 옆에 있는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서밋도 그 정도 비슷하게 실거래가 되었습니다. 과천 푸르지오써밋 59 타입이 17억, 그리고 84 타입이 20억 정도 합니다. 그러니까 시세 차익은 8억 정도는 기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사로는 10억 정도 나오는데 8억 정도로 보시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예.
신청 자격은 좀 어떻게 될까요?
모집 공고일 이전에 과천시 거주자여야 되고, 또 만 19세 이상이어야 되고, 주택이 없어야 합니다.
모집 공고 이전에가 살고 있어야 되는 건데 모집 공고 일정은 정확히 언제일까요?
네. 예. 일정은 정확한 게 안 나는데 7월 말이나 8월 초 예상되고 있습니다.
의무 기간이 따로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럼 무조건 살고만 있으면 된다.
예. 그러니까 주소를 옮겨 놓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살아야 되고.
당첨된 이후 이렇게 좀 주의할 점이나 이렇게 그런 상황들이 있을까요?
부적격이 나온 이유가 살지 않으면서 허위로 전입신고를 해놓은 세대가 대부분일 건데 그렇지 않으면 되죠. 그러니까 살면 됩니다. 허위로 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주의할 점은 계약금이 20%가 될 것 같은데 계약금 20%는 현금으로 준비를 해야 됩니다. 84 타입은 12억 정도 되니까 20%가 나오면 2억 4천은 있어야 됩니다.
그럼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건가요?
이제 사돈에 8천에 이제 빌려야죠.
영혼까지 끌어모아야 되는 거예요?
아, 영어는 당연히 끌어모아야죠. 이게 8억이니까 경쟁률은 로또 1등보다 낮지만 그 1등에 걸맞는 돈이 생긴 겁니다.
줍줍이 이번에 처음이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죠. 네.
다른 단지들도 좀 많았나요?
예, 최근에 위버필드가 있었습니다. 이게 5월 달에 4가구를 모집했는데 2133대 1이 나왔습니다. 왜냐면 로또니까. 네.
또 줍줍할 단지가 어떤 게 있을까요?
지금 과천 지정타죠. 지식정보타운은 신규 입주하는 단지입니다. 과천 푸르지오 올림 라비에노 이 아파트가 나오고요. 그리고 르센토 데시앙, 그리고 과천 푸르지오 벨라르테, 과천 제이드자이, 이렇게 해서 총 합치면 176세대 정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기본 8억 정도는 시세 차익 되는 로또 줍줍입니다. 과천 거주 만 19세 이상이면 무주택자시면 무조건 청약을 해야 됩니다. 그건 청약금도 없을 거고 청약통장도 필요 없으니까 당첨만 되면 8억이고 계약금만 있으면 되고 잔금은 전세를 넣고 잔금을 맞춰도 되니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이제 등기 후 전매니까 몇 달이면 되는 거고 무조건 하셔야 되는 겁니다.